가장 최근에 거래된 부산광역시 아파트 열다섯 개 단지입니다. 모든 영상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가 자료로 만들어졌으며 해당 아파트명을 네이버 부동산에서 검색하시면 사실 여부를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실제 거래 신고된 자료만 취급하고 있으며 항상 최신 자료를 업데이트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부산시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광안자이 이천이십 년식 구백칠십일 세대 용적률 이백팔십이 퍼센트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육백칠십삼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칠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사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부산시 동래구 안락동에 위치한 안락드란체이 단지 이천오 년식 천사백이십 세대 용적률 이백구 퍼센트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칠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칠십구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도시모른대 그린비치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천구백육십 세대 용적률 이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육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팔천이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백삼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팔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부산시 부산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개금주 공삼 단지 천구백팔십구 년식 이천칠백십육 세대 용적률 십칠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일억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팔천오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오십팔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동방파크 천구백팔십구 년식 이백팔십팔 세대 용적률 십칠 평형입니다.
이천십칠 년 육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천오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칠십삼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칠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이. 부산시 사하구 괴정동에 위치한 괴정동 협진태양 천구백팔십일 년식 삼백 세대 용적률 백오십이 퍼센트 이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천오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부산시 부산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백양푸른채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백십육 세대 용적률 이백칠 퍼센트 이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사천팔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일억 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백오십칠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부산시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반여동 광우 천구백팔십육 년식 백십 세대 용적률 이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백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칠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부산시 부산진구 개금동에 위치한 개금주공이단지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오백사십사 세대 용적률 십칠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팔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부산시 사하구 괴정동에 위치한 괴정동 동주 천구백팔십일 년식 백삼십사 세대 용적률 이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일억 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.
전세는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팔십삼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부산시 동래구 수안동에 위치한 세동네 이 차 천구백팔십 년식 백십팔 세대 용적률 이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조성 천구백구십 년식 사백팔 세대 용적률 백이십오 퍼센트 십팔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천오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육십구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칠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부산시 사상구 엄궁동에 위치한 엄궁 천구백팔십삼 년식 사백육십 세대 용적률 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삼천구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팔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육천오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육십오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일억 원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부산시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동 효성 천구백팔십삼 년식 백팔십구 세대 용적률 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오월 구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육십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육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부산시 부산진구 개금동에 위치한 개금동 시영 천구백칠십오 년식 육백이십구 세대 용적률 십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육십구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천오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칠십삼 퍼센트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육천만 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